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밖으로 쉐리기 나왔습니다. 자, 오늘 뭘 할 거냐? 지금 현재 비가 오고 있긴 한데 봄이 오면 반드시 요 놈을 잡아가지고 먹어야 됩니다. 민물에서 아주 귀한 보석 같은 존재죠. 요 민물 새우를 잡아가지고, 저번에는 새우탕만 끓여 먹었는데 이번에는 새우탕 플러스 해가지고 찌짐이까지, 쪽파 찌짐이 그리고 전구지 찌짐이 고래 해가지고 새우 때려 넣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좀 덜 오길 바라면서 바로 주땅. 아, 그리고 제가 어제 통발을 던져놨습니다. 총 다섯 개. 작년에 저수지에서 많이 잡았어요. 근데 작년에는 한 사월쯤이었는데 지금 아직까지 수온이 조금 낮아가지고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못 잡으면 오늘 또 개고생 컨텐츠가 되는 거고, 잡으면 좀 수월하게 가는 겁니다. 일단은 어제 통발 던지는 거 잠깐 보시고 오겠습니다. 자, 전날입니다. 통발을 던지려고 야무지게 밖으로 쉐리키 나와 있습니다. 바람이 조금 불고 지금 비가 좀 전에 좀 왔거든요. 저수지 하면은 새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통발을 야무지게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천에도 한번 던지고, 작년에 제가 성공했던 기억을 살려가지고 그 저수지에 왔습니다. 국민 미끼죠. 된장 야무지 넣었습니다. 자, 요런데 이제 보시면 봄이 와가지고 새우가 돌아다니는 게 예, 안 보입니다. 캐스팅은 우아하게 캐스팅! 가생이로 가면서 나머지 두 개도 캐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개 던졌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냇가로 가가지고 한번 던져볼게요. 두 번째 포인트 도착했다. 새우가 드글드글하게 생겼지. 요도 두 개 던져 놓을게요. 저게 나무 밑에 좋아 보입니다. 풀 밑에 잘 들어가거든요, 새우들이. 여기다가 가볍게 캐스팅. 자, 내일 와가지고 야무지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로 뿅! 네, 잘 봤습니다. 야무지게 던져놨죠. 일단은 여기서 통발 건지고, 그 다음에 거기 가서 건지고, 아무것도 없으면은 거기서 소쿠리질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통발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우는 민물 이제 줄새우, 토하 요런 애들 둘 다 짬뽕으로 무어보겠습니다. 토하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검색 좀 해보이소. 토하 키로에 한 이십만 원 돈 할 건데 아닌가?
통발에 새우 얼마나 넣어두셨나요?
음. 그리고 지금 여기 이 파란색이 다 쑥이거든요. 콧구녕 돼 있어. 콧구녕. 쑥 냄새 잠깐 맡으이소. 이게 바로 봄의 초벌 쑥입니다. 산산가도 바꾸지 않는다는 산사방을 바꿔야지. 응? 달롱개도 한 개 있는데 바로 저는 이런 거 기가 막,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먼저 가있으라. 이거는 새우 통발인데 이거는 그냥 일반 통발이거든요. 요걸 먼저 건져야 되겠다. 제일 확률이 없다고 판단되는 요마부터 건져볼게. 요거 제가 멀리서 속삭여도 잘 들리죠? 하하. 버벅벅 해라. 적당히 잡혔어요. <laughs> 한 열, 열 마리 잡혔어요. 나이스 나이스. 짜자잔. 엄마 이거 줄새우. 낚시 미끼를 많이 쓰죠. 보통 흔히 부르는 민물새우라고 하죠.
토하 양식을 합시다. 아, 방송 조금 맞지? 토하 양식을 해야 되겠지. 키로 십칠만 원이면은 개꿀단지인데 비싼 이유가 있겠지. 양식이 어렵다겠죠. 예.
오늘은 잘 보이지도 않는 애들이 대상어종이야. 이 양반 점점 정신 못 차리네.
<laughs> 뭐라는 거야? 칸가루냐? 정신 좀 차리십시오. 자, 금어기라는데 금지체장이라는데 그런 건 없습니다. 이 새우는. 오, 많이 잡았다. 스무 마리 넘는데? 많이 잡았죠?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스무 마리가 넘습니다. 첫끝발이 개끝발. 아, 또 그런 법칙이 있긴 한데 아니야, 새우는 거짓말 안 합니다. 여러분들은 거짓말 잘해도 새우는 거짓말 안 해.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리 있는 거 노말씨였냐 콩벌레였냐 듣깁니까? 자, 요거 땡겨 볼게요. 으차 영차. 막 그렇게 소름 돋을 정도는 아닌데 여기는 한 오십 마리 잡힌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철사가 낑겼다. 아, 이거 뭐라 하더라? 아, 이, 이 연가시 이것도 챙겨가서 무슨 맛인가 한번 꾸며볼까요? 이거 좀 챙겨갈게요. 간식거리 연가시도 한 개 잡았습니다. 바로 쏘골탕. 여기에 수염도 좀 나 있는데 비늘 모양이 촘촘하게 잉어 맥키로 그렇지. 요게 아마도 참붕어일 겁니다. 확실하지 않아요. 참붕어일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몰개 종류일 겁니다. 몰개. 아까랑 좀 느낌이 다르죠? 비늘이. 아, 여러분들은 동태 눈깔이라 가지고 오십 마리 넘겠는데? 전부 줄새우다. 고기는 살려줄게요. 여기는 미쳤다. 새우밖에 없다. 이렇습니다. 미끼는 된장 미끼, 국민 미끼죠. 오뎅, 뭐 오만 미끼가 다 있겠지만은 저는 어릴 때부터 민물 통발은 된장만 했거든요. 된장이 그냥 기가 막힙니다. 최고라. 고기 살려줄게요. 이 통이 작은 통이 아닌데 밑바닥이 쫙 깔렸지. 전만은 왜 알비노 새우고 하얀 새우가 한 마리 있네. 이런 애는 귀하다. 알비노 새우 입만은 살려줘야 되겠다. 영물입니다. 가쁘고 순탄한데 입수라도 안, 어, 안 한다. 어. 고생했잖아요. 저 도다리도 잡고 캠핑도 하고 강약 중강약 이렇게 가야지. 강강강 이래 가면은 항상 자극적인 것만 하고 그러면 안 돼. 그래서는 안 돼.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 중입니다. 호로로로 뒤로 너무 많이 빼면 바로 전복된다. 전복 먹고 싶다. 두 번째 포인트 도착했다. 자, 야무지게 두 번째 설치해놓은 포인트로 왔습니다. 여기도 과연 잡혔을지. 여기는 검증되지는 않았어요. 작년에도 조금 잡았기 때문에 일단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는 안 잡혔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몰라. 새우 한 마리 잡혔는데 소름 돋을 정도로 한 마리 잡혔는데 피라미 대빵 크다. 피라미 대빵 커. 아이고, 바로 방생. 이게 토하입니다. 생이새우. 얘가 비싼 애들이지. 얘는 뭐 그 시기 하니까 살려줄게요. 아, 소쿠리지. 소쿠리지는 안돼. 자연이 주는 만큼 먹는 게 맞긴 맞다. 요것도 새우 통발이기 때문에 기대가 된단 말이죠. 여러분들은 천지도 모르고 계시겠지만은 저는 딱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고라파닥 하나, 토하 한 마리 잡혔는데 얘. 아, 짬발나네. 소쿠리질 좀 할까? 분량이 아쉽다. 맞지? 그리고 제가 또 날로 먹는 꼴을 또 못 보시니까 잘못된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 방에. 아이고, 고생한다. 그냥 그것만 해도 충분하니까 빨리 들어가서 찌진 구워 먹고 소주 한잔 해라. 이게 이제 자판 안 잡으시는 분 대다수의 정상적인 분이신데 이 대한 씨엠 협회는 그래서 저거 오늘 날로 먹네. 안 되겠다. 뭐라도 해라. 그래가 되겠습니까?
아, 적응을 여러분들이 기가 싸, <laughs> 여러분들 기가 서민기라서 그래. 원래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제가 또 목소리가 또 좋지 않습니까? 자판 안 잡으신 분들 마음 알아요. 저는 기운이라는 게 있어요. 기운. 기운센 천하장사. 천하장사 소세지 먹고 싶다. 달롱개 좀 캐러 가야 돼. 달롱개. 너무 쉽게 캐니까 재미가 없다고 해. 알았어요. 이번엔 좀 힘들게 한번 캐볼게. 자, 저기 달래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차가 오는 것 같은데? 어, 차가, 차가 온다. 대피하고요. 차를 보냈습니다. 사철나무 뒤에 있거든요. 됐지? 고슴도치가 <laughs> 도둑놈네.
그거 좀 했다고 겁나 헐떡거리네.
야, 이 헐떡이고 나발이고 소름. 와, 내 미치겠다 진짜. 뒤에도 다 붙어있다. 누가 아까 얘기했지? 달래 캐는 것보다 이거 떼는 게 더 오래 걸리겠다. 심지어 이거 있는 거 봐가지고 옆으로 피했는데 갖다 댔다. 내 몸을 갖다 대줬어. 머리 참 잡으면 이래 돼. 끝. 이만큼이면 간장 만들기 딱 맞지 뭐. 계세요? 사람이 없는데? 아, 너무 부끄럽다. 아, 예. 막걸리 팔지?
뭡니까 이거?
<laughs> 방송을 하고 있어가지고 프로 유튜버입니다. 여기 막걸리 맛있다 해가지고 추천해가지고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보냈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용덕 양조장. 제가 먹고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아, 이거 먹으면 안 되잖아. 잠깐만. <laughs> 맛보고 싶어 죽겠네. 나.
아주 자연스레 마시려고 뚜껑 따려 하네 크크.
심지어 저, 저 바로 옆에 경찰서라. <laughs> 집구석에 도착했다. 자, 요렇게 야무지게 통발로 해가지고 새우 대박이 났습니다. 뒤에 두 개는 좀 아쉬움이 있었으나 그래도 앞에 세 개가 많이 잡혀줬기 때문에 오늘은 자연이 저한테 요 정도만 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달롱개도 캐고 제가 옛날에 살았던 흉가에 쪽파도 캐오고 또 하이브리드죠. 마트에 재료 좀 사고 요래가지고 새우탕, 새우 찌짐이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막걸리도 자연산으로 내려왔지롱. 바로 요리 거시기 하시죠. 음.
막걸리 한 잔 먹고 시작합시다. 허, 조동조.
아, 막걸리 한 잔 먹어볼까요? 아, 좋습니다. 이거 양조장에서 사온 막걸리예요. 자연산 막걸리입니다. 아, 이거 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클래식 막걸리다. 와, 집에 셌는데 이제 다시는 부추 안 산다. 산삼하고도 안 바꾼다는 초벌부추. 뿌리가 겨울을 나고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를 초벌부추라고 합니다. 초벌 전구지죠. 표준명으로. 가장 이게 맛이나 영양가면이나 좋다고들 합니다. 새우를 조금 거시기 해야 되겠죠.
대충 이렇게 흔들어 제껴주고, 그러면 얘들이 멀미가 나요. 별로 이물질이 그렇게 많이 없네. 새우 같은 경우는 통발 너무 오래 묵혀두시면 안 돼. 고기가 들어와서 얘들을 뜯어먹어요. 그래야 새우 껍데기가 많이 생겨요. 죽은 새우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새우는 약 하루 정도만 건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새우탕을 어찌 끓이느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리 전문 유튜버 있거든요. 예, 요, 요리 전문 채널이거든요. 이런 거 참고하시면 돼요. 참고 좀 할게요.
탕은 삐지는 기스키리 가야 됩니다.
아, 무시 넣어야 되고, 저도 이분한테 많이 배우고 있어요. 무시랑 파, 애호박 맞네, 땡초.
야채를 씻은 게 아무것도 없다 히요.
요까지 일단 인지를 했어요. 우리는 삐지네. 요런 감성으로 가야 돼. 네모나게 썰이면은 새우탕 맛 없어요. 예, 이렇게 썰어야 맛있습니다. 요거 좀 못생기게 썰어줘야 돼, 여러분들처럼. 원래 달큰하거든요, 새우탕이. 이러면 재료는 끝났습니다. 예, 새우탕. 철사 없어졌다. 철사 여기, 여기 있었는데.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철사가 사라졌어요. 아, 아쉽게 됐다. 철사 못 먹겠네. 철사 너무 먹고 싶었는데 철사가 없어졌어. 달롱게 장 불어서 찍어 먹을, 예, 거시기 할 겁니다. 너무 잘게 하는 것보다는 살짝 식감이 있게끔 요렇게 달래를 넣고요. 그리고 남은 것도 이렇게 넣어야 돼. 안 넣으면은 이제 시애미 분다 욕 들어 먹거든요. 한 개도 빠짐없이 꼼꼼하게 넣는 척을 좀 해줍니다. 불안불안하시죠? 예, 불안한 맛에 보는 겁니다. 마늘 넣어주고요. 간장 부으면 끝나요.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간장 넣고 참기름을 조금, 고춧가루 반 소끔 넣어주고요. 깨 좁게 치고 아니고 깨는 요렇게 고소하게 먹으려면 이렇게 빻아 넣는 게 좋아요. 빠졌죠? 이렇게 빻으면서 맨손으로 하다 보니까 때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또 때에는 미네랄이 많습니다. 와, 춤 나온다. 이렇게 약간 살짝 깔쭉한 느낌 나야 돼. 새우탕 전용 냄비. 여러분들은 가정에는 잘 없을 겁니다. 저는 있거든요. 딱 올려주고, 아까 요리 유튜버가 들기름에 볶아라 했지. 들기름. 유통기한이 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괜찮아요. 예. 유통기한 조금 들어간 게 낭만이 있습니다. 모르고 먹으면 돼. 예. 몰랐어요, 저. 아이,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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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와, 이 뭔가 향긋한 유통기한 지난 향이 좀 나요. 괜찮아요. 계속 저걸로 먹었었어요. 아, 밥주걱 아닙니다. 예. 새우탕 전용 주걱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예, 저는 있습니다. 밥주걱처럼 생겼습니다. 새우탕 전용이라고 적혀있지에 새우 할 때 C가 새우 할 때 C 약자거든요. 그 메이커입니다. 이렇게 조금 이제 거품이 난다는 거는 기름이 화가 났다는 거예요. 기름이 화가 났을 때는 고춧가루를 한 스푼 얹어서 진정을 시켜줍니다. 향긋한 고추 기름 같은 느낌이죠. 이 향긋한 냄새에 서울에 사는 김말복 씨가 당장 달려오게 만드는 향긋함입니다. 새우탕 전용 용기가 있습니다. 요까지만 우리가 레시피를 봤거든요. 이어서 또 시청을 하겠습니다.
뒤집개었어요? 왜 매번 밥주걱으로 비비시는 거라해?
알았어요. 아니, 저기 낭만이 있어야 돼. 예, 요리 전문 유튜버입니다.
뭔가 목에 깊은 맛이 있거든요. 자, 물 부을게요.
물 부은 요까지 했거든요.
액젓.
아, 참치 액젓. 오케이, 됐어. 오, 아니, 무엇이 많이 들어가네요. <laughs> 잠깐만.
자기 표절을 하는 유튜버가 있다.
과거에 내 영상 보고 한번 지나면 요리를 다 까먹는 시스템입니다. 아까 야채떼기 딱 넣어주고요. 그리고 새우는 한 주먹만. 새우 많이 넣어야 되는데. 참치액젓 한 소끔 넣고 된장 이 정도만, 반 숟가락만. 요리 전문이니까 국간장 살짝 넣어주고요. 마늘 넣어주고요. 노래가 한 소끔 푹 끼리고 간 볼게요. 콧구녕 한번 대봐야 돼. 콧구녕. 막 그렇게 기대했던 만큼 막 좋은 향은 안 나네요. 그때보다 좀 맛없는데? 똑같이 했는데? 과거가 더 잘하노? 대기업의 힘을 빌려야 돼. 비법 재료, 코인 육수. 제가 감질맛을 내주거든. 응급처치를 좀 합시다. 새우탕은 야무지게 잘 끓였고요. 그냥 부침가루요. 이 정도면 되겠지. 물 붓고. 찌짐이는 좀 멀극해 해야 됩니다. 멀극해. 자, 요거 다시 제끼주고, 뭔지 모르겠는데 제끼주고, 요거도 뭔지 모르겠는데 불을 파이어. 오, 불 좀 쬐주고, 프라이팬 삼백육십 도, 아쉬우니까 칠백이십 도, 아쉬우니까 그냥 올리고 물기를 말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올려주고, 성격이 급하니까 휴지 조금 뜯어가지고 물기 있는 거 좀 닦아서 말리는데 좀 거들어주고. 됐지예. 식 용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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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유. 찌짐할 때 용유를 좀 생각보다 많이 부어야 돼. 아직 새우도 안 넣고 요렇게 파 요렇게 일자로. 자, 여기다가
수상하게 하는데 항상 음식이 됩니다. 신기하죠. 맛있다는 게 더 신기하죠.
어떻습니까? 새우 많이 넣었어요. 해따끄리 지렸다. 기름 좀 튀었어요. 제 손에도 좀 튀긴 했는데 괜찮아요. 뭐 까딱 없습니다. 기름에는 또 미네랄이 많으니까 닦아주면 돼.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파를 저렇게 살짝 태워야 돼요. 자, 요거는 부추 새우전이에요. 아까보다 새우 냄새나. 지렸지 뭐. 깨불고 안 돼. 아, 안 돼. 앉아. 깨불고 있어, 이 자식이.
저꼴이 까만 건 홍합인가요?
뭐요? 아, 홍합. 예, 홍합이에요. 홍합. 멍게. 홍합하고 멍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야무지게 오늘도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은 먹을 만치의 새우를 잡아가지고 민물 새우탕 그리고 민물 새우 찌짐이까지 해가지고 막걸리하고 한 사발이 하게 됐습니다. 감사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악! 수고하셨습니다. 요거 양조장에서 가져온 막걸리입니다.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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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자, 불철주야 항상 고생이 많으십니다. 앞으로도 계속 쭉 고생해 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짠! 와, 막걸리 맛있네. 국물. 음, 새우 한 두 마리랑 같이 먹은 게 새우향 빡 납니다. 와, 새우탕. 와, 새우탕. 아, 이거 밥을 먹어야 되겠는데? 담백하면서 달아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새우향. 사발면 라면에 들어있는 새우 가루 그 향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신선한 맛입니다. 민물 새우탕 안 드셔보신 분은 무조건 드셔보세요. 와, 이거 좋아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 부추, 어, 새우랑 달래장이면 달래장. 자연의 맛이지. 이거야말로 진짜.
저는 솔직히 새우탕을 먹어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작년에 처음 올 때 사발면끼리 먹는 그 새우탕 그 향만 생각했지, 이렇게 해 먹으니까 와, 반했어요. 이거는 진짜 생각나는 맛이, 한번 먹으면 잊을 수가 없어. 와, 이게 달래장이 <laughs> 진짜 미쳤는데요. 어, 요거 살짝 찍어 먹고. 쪽파가 또 겨울을 난 쪽파입니다. 제가 키우, 어, 제가 키우진 않았고요. 지가 알아서 큰 쪽파. 달거든요, 쪽파가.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거든요. 이런 날 또 찌짐이지. 여러분들 아는 맛. 거기에 이제 새우가 들어가니까 톡톡 씹히면서 터지면서 약간의 고소함. 그거라 보시면 돼요. 남 배불러서 안 부럽다. 저도 막 그런 생각했거든. 남 처먹는 거 보면서 왜 저기 먹고 싶을까 그랬는데, 제가 배고플 때, 아, 뭐 볼 때더라? 기억이 안 나네. 뭐 보면서 와, 배고프다, 아, 먹고 싶다, 그런 생각 들더라고. 남, 예, 처먹는 거 보고 내가 배가 고프면은 와, 이게 식욕이 막 오르더라고. 와, 이게 국물이 조금 더 했어야 됐네. 무시랑 이거 다 무지겠는데? 너무 맛있네. 쩝쩝대서 마이크 별로라고? 무시도 안 무주고 해. 사람이 무면 무조건 쩝쩝 소리가 나. 쩝쩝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무면 쩝쩝 소리가 나는데 사운드가 들어가는데 어째? 그 음식은 쩝쩝하게, 근데 과하게 좀 나시는 분들 있긴 있어. 저는 오늘 마이크를 이게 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쩝쩝댄다는 소리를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 근데 오늘 이후로 좀 들을 수도 있겠네, 이 마이크 때문에. <laughs> 아이고, 미안합니다. 예. 그냥, 그냥 사세요. 그냥 너무 따지고 들지 말고, 저 인간이 뭐 트름을 하든, 트름, 예.
주위에 말해줄 사람이 없는 걸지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예. 그냥 삽시다, 여러분들. 이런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맙시다. 예. 재밌자고 보는 방송이고, 예. 저희는 인간도 있다. 아, 막걸리 좋네. 국물이 먹고 싶은데 국물이 많이 없어. 물을 더 넣었어야 됐네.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단점이 있어요. 이거 민물새우를 통으로 이렇게 넣, 넣다 보니까 약간 씹을 때 꺼슬꺼슬한 게 조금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쫓겨난 새우를 갖고 더듬이 자르고 뿔이 있거든. 예, 그거 자르고 그 짓은 못한다. 그냥 드세요. 드시고 그거 민감하신 분들은 드시지 마세요.
맛있긴 맛있거든요. 요런 점이 또 있으니까 주의하라고 말하는 이 또 개삐꾸 개 짖는 소리 안 나게 했어요. 와, 이거 거짓말 아니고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요. 야, 개삐꾸, 니 지금 여론 안 좋다. 니 여론 안 좋다 자꾸 짖어가지고 개 짖는 소리 하지 말라는데 니 개아이가 안 짖으면 나중에 맛있는 거 많이 줄게. 알았지? 뽀뽀는 안 한다. 가까이 오지 마. 그 뽀뽀는 안 해. 이게 <laughs> 많이 무니까 입천장이 좀 까지는 단점이 있어요. 끄슬끄슬 해가지고 너무 맛있는데 요거는 너무 많이 무면은 단점이 있다. 따끔따끔해. 누적이 돼가지고.
막걸리 달게 먹다가 아는뱅이 술 됩니다. 못 일어남 조심하이소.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때 과일 소주 좋아해가지고 과일 소주 맛있으니까 막 먹잖아요. 도수 무시 못 하거든. 그래야 다음날 막 난리가 나는 거지.
전 여친이 회식 자리에서 순하리 잔뜩 먹고 쓰러졌다길래 데리러 갔는데 와, 맹장까지 위로 토해내는 줄 알았음.
그때 키스를 박았어야죠. 여자친구가 토를 할 때, 우 할 때 입을 팍 막아. 그러면서 토를 하면서 너 마셨냐가 어, 어, 그렇습니다. 예. 저는요, 개삐꾸 산책 갈 때, 병원 갈 때네요. 길에 똥 싸면 안 되잖아요. 제가 그걸 안 들고 오면 똥 싸면 이, 이 개삐꾸 똥도 받았습니다. 그건 뭐시라고. 손 씻으면 되고. 여자친구 아니, 그거 아닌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냥 다시 수정하겠습니다. 예. 잘 헤어졌죠? 예, 그럼 됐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토를. 음, 아, 그것도 꽃이다. 웃긴 거는 이 작은 새우 한 마리도 그 고소함이 다 느껴집니다. 아, 잘 먹었다. 또 봄이 가시기 전에 요 민물새우 지금 시기에 드셔보시면 이 새우탕에 바로 소주 열 병 각입니다. 죄송합니다. 말이 길어.
아까 식으면 맛없다면서요?
<laughs> 식으면 맛없는 게 아니고 식어도 맛있는데 새우가 입천장이 흘러. 어. 대충 빨리 하자. 예. 아, 아, 잘 먹었다. 완연한 봄이죠. 예, 완연한 봄에 요 새우탕, 민물새우 통발만 떠지면 잡을 수 있습니다. 바로 잡아가지고 새우탕 끓여 드시고, 저는 이제 그거 하지 마라. 아, 잘 먹었다. 완연한 봄이죠. 집중해라. 이게 술 되진 않았다. 술 되진 않, 술 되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예. 난 알 수 있다. 음. <clears throat> 아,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물일곱. 음. 아, 잘 먹었다. 대본 좀 써주시지. 아, 완연한.
아, 잘 먹었다. 오랜만에 또 밖으로 나가가지고 지금 완연한, 아, 잘 먹었다. 오랜만에 또 봄을 맞아가지고
있고요. 마무리 하고 싶어요.
오줌도 마려 죽겠어요. 한 봐주있어. 내가 오줌 마려 죽겠다 지금.
이렇게 재미있으면 안 됩니?
오줌 마려 죽겠다고요. 잠깐만요. 아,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완연한 봄이죠. 예, 드디어 이제 꽃샘 추위를 지나가지고 완연한 봄이 왔습니다. 요 시기에 또 민물새우 야무지게 잡아가지고 새우탕도 끓여 먹고 찌짐이도 해가지고 먹었는데, 이 시기에 드시면은 식욕도 돋구면서 술도 술술술 넘어갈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지 마라, 이런 식이잖아. 아빠, 나 살면서 이렇게 푹신한 침대는 처음인 것 같아. 아빠, 내가 기분 좋으면 으르렁거린 거 알지? 아빠, 난 기분이 좋으면 으르렁거린다고. 야이씨, 개삐꾸 새끼 저거.